안녕하세요, 다한하우징입니다. 지난번에 가평 토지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오늘부터 이곳 가평 토지를 조금 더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현재 이곳에는 두 곳의 토지가 판매가 됐고 농막도 설치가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서 있는 이곳에 또 하나의 농막이 설치할 계획이 있습니다. 다한하우징에서 제작을 하고 있는 농막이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어, 현재는 아무것도 없는 토지인데요. 앞으로 농막을 설치하는 과정부터 해야 될 작업들을 어, 조금 더 생생하게 촬영하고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 토지를 보면 이렇게 돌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렇게 돌이 많은 환경에서는 농사를 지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아마 어, 이 돌들을 걸러내는 작업을 할 거고, 그리고 저쪽에 보면 어, 풀들이 우거진 곳 있죠. 예, 그 앞으로는 이제 농막이 설치가 될 예정인데 지대를 높이 해서 어, 농막의 기초자리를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어, 토지 가쪽으로 보면은 어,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난간대 같은 작업도 해야 돼요. 어, 이런 작업들을 제가 이 토지는 하나씩 소개를 해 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 분할이 안 된 토지들이 이제 몇 개가 있는데 제가 이따가 한번 촬영을 해 볼게요. 저쪽 토지들을 가서 풍경들도 한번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 가평에 제가 소개해 드리고 있는 이 토지의 장점은 지금 저 차량 앞에 어떤 건축물이 하나 있는데 저게 뭐냐면 지하수 물탱크예요. 어, 이곳 토지의 특징은 토지의 원 소유주께서 지하수를 미리 개발해 놓아서 어, 별도의 지하수를 개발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 가장 높은 곳에 이렇게 지하수를 담은 물탱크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제 농막이나 건축을 하면 지하수를 공용으로 함께 사용할 수 있도록 해 놓은 어, 장소입니다. 자, 이렇게 토지들이 있는데 이 토지에 농막이나 건축을 했을 때 저 지하수를 함께 사용할 수 있다. 어, 지하수 개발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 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 토지가 분할이 안 된 곳들이 몇 군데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앞에 남아있는 토지고요. 저쪽 밑으로도 남아있는 토지입니다. 어, 평수도 뭐 백 평에서 뭐 이백 평대까지 다양하게 있으니까 뭐 한번 오셔가지고 구경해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지금 현재 어, 위치해 있는 이 토지의 가격은 평당 팔십만 원, 예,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모두 동일합니다. 토지는 이제 평수에 따라서 어떤 토지는 좀 비쌀 수 있고 또 작은 평수는 또 저렴할 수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제가 이곳 가평을 좀 간략하게 소개를 하자면, 자, 이곳은 녹수계곡이라는 유원지의 어, 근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어, 가평 전체가 한눈에 들어올 정도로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곳 서 있는 곳에서 가평 전체를 바라보고 있고요. 그리고 저기 밑으로는 또 녹수계곡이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오늘 좀 비가 오고 있어요. 비가 오고 있고, 그리고 저쪽에 보면 포크레인이 또 하나 서 있는데, 그 포크레인 뒤로 어, 야산 같은 게 하나 있죠. 예, 저 산도 지금 이제 깎아내고 있는 중입니다. 저쪽 토지도 모두 구매가 가능한 토지고요. 오셔가지고 뭐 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지금 굉장히 풍경이 좋거든요. 한번 놀러 오신다 생각하셔가지고 구경 한번 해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농막을 설치를 하려고 그러는데, 농막은 반드시 토지가 농지여야 돼요. 농지여야 되고 임야도 안 되고 어, 대지도 당연히 안 됩니다. 어, 잘 모르시고 대지를 비싼 가격에 구매를 하셔서 농막을 어떻게 설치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절대 어, 대지에는 농막을 설치할 수 없다는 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 여기 토지는 과수원, 그리고 농지, 어, 대지, 대지도 있어요. 그리고 임야도 있고, 이렇게 분류가 돼 있어서 오시면 어떤 토지는 대지인지, 어, 어떤 토지는 농지인지 과수원인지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쪽에 보시면 저희 다한하우징 농막도 하나가 보이네요. 자, 제가 생각했을 때 좋은 토지는 어, 실제 거주하는 집에서 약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의 거리에 위치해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너무 멀게 되면 어, 주말에 잘 안 가게 돼요. 그리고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너무 길면 농막에서 농사일을 하거나 어, 쉬는 시간이 적어지기 때문에 어, 약 한 시간 정도에서 어, 길면 한 시간 반 정도의 거리에 위치해 있는 곳이 가장 적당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토지 주변에 비슷한 환경에 인가가 있는 곳이 좋습니다. 지금 여기 이 토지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 시설물이 그래도 꽤 많이 있어요. 차도 세워져 있고요.
그리고 뭐 닭도 키우고 있고 뭐 등등. 현재 사람이 살고 있는 이제 인가가 주변에 있는데 아무래도 좀 무서워요. 혼자 만약에 동떨어져서 농막이나 건축물을 짓고 나면 어, 좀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을 수도 있는데, 이런 상황에 도움을 요청할 수도 없고 약간 무서운 상황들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주변에 그래도 인가가 있는 곳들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어, 주변에 유원지나 놀거리, 먹거리 등이 좀 풍부한 곳이 좋겠죠. 현재 제가 위치해 있는 곳 같은 경우는 밑에 이제 놀거리, 녹수계곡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가평에 녹수계곡이 위치해 있고, 그리고 가평에 뭐 놀거리들 많이 있잖아요. 주변에 가면 뭐 수상 레저 하는 곳들도 있고, 그리고 물론 맛있는 음식점들도 예, 많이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곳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지금 평당 팔십만 원이면 어, 웬만한 농지, 어, 좀 풍경이 좋은 농지라고 하면 뭐 백만 원 넘어가는 곳들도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시죠. 자, 이곳은 저쪽에 보면 다 펜션이에요. 거의 다 펜션인데 펜션촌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여행 다니시는 분들이 많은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곳에 어, 나의 세컨하우스를 만들거나 또는 농막을 짓고 또 농사일을 하면 굉장히 어, 주말을 이용해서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예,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 이곳에 저희 다한하우징 농막이 하나 설치가 될 예정이고, 그리고 제가 이제 계속 올려드릴 거예요. 어, 땅 고르는 작업도 올려드리고, 정화조 하는 작업도 올려드리고, 전기 설치할 때도 올려드리고, 그리고 설비, 이제 지하수랑 뭐 정화조 이런 거 작업할 때도 올려드리고, 예, 농막 설치, 그리고 어, 농사일 하는 것도 계속 한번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쪽도 아직 어, 분양이 안 된 토지예요. 분양이 안 된 토지인데, 자, 보세요. 풍경이 굉장히 좋아요. 저쪽 맞은편에 어, 집들이, 멋진 집들이 또 있는데 어떠신가요? 너무 좋죠?
자, 풍경 이렇게 좋습니다. 여기가 지금 가장 높은 곳이에요. 가장 높은 토지고 이 밑으로 자, 계단식으로 지금 이쪽 토지도 남아 있고 그리고 저 밑에 있는 토지도 남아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이 토지에다가 농막을 짓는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좀 아이들이 아직 어리니까 어, 농막을 짓고 뭐 농사일하고 주말에 세컨하우스로 사용을 하다가 나중에 저런 멋진 집을 어, 짓는 것을 목표로 삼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살면 공기도 물론 좋고 그렇지 않을까요? 다한하우징 농막이 보이고요. 자, 오늘은 어, 그냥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어요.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 어, 앞으로 지금 아무것도 안 되어 있는 이 토지의 변화되는 모습들 생생하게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됩니다. 여기가 어떻게 예쁘게 바뀌고 또 농사 어, 어떤 수확물들이 또 지어질지 기대가 되네요. 자, 오늘 영상 마치고요. 조만간 어, 가장 첫 번째 하는 작업이 어, 돌을 거르는 작업이 아닐까, 그러니까 농사를 할 수 있는 토지를 만드는 작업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고 어, 다음 주에 아마 촬영을 할 것 같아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